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광주 전남의 수출업체들이 불확실성 때문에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하는 시국선언과 촛불 집회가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노동단체는 국민의 이름으로 해임한다는 명령서를 청와대로 보냈습니다. 중국 조이롱 자동차의 한국 측 파트너인 조이롱 코리아가 중국 회사와는 사실상 관계가 없는 회사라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전일빌딩의 안전진단 결과가 달라진 사업 방향에 맞춰 조작됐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미국 대통령의 도널드 트럼프가 당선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광주 전남 수출 전선에도 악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우려되고 있습니다. 보호 무역주의가 강화될 경우 자동차와 가전 등 주력 산업에 빨간불이 켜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기아차 광주공장이 광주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매출액 기준으로 40%가 훌쩍 넘습니다. 올해 9월 말까지 총 생산량은 36만 3천여 대로 이 가운데 75% 이상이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그만큼 기아차는 광주 전남 경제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해외 수출 의존도 역시 높습니다. 미국의 국익을 최우선으로 보호무역주의를 강화하겠다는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자동차 업계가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140여 개의 자동차 관련 업체들은 미국의 정책 변화에 민감할 수밖에 없게 됐고 광주시가 추진 중인 친환경 자동차 산업에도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수출에 해당되는 부분에 기존의 어떤 성장세가 조금 둔화가 된다든지 아니면 덤핑이라든지 관련된 여러 가지 관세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다른 영향이 있겠죠.
한미 FTA 등을 전면 재검토하고 보호무역을 강화하겠다는 트럼프의 공약이 실현될 경우 철강과 가전업계도 타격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대미 수출 의존도가 높아진 상황에서 보복 관세 부과 등 규제가 강해지면 수출 전선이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광주 전남 수출 기업들은 트럼프 당선 이후 불확실성이 해소돼야 해법도 찾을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를 규탄하는 시민들은 비가 내린 궂은 날씨에도 거리로 나서고 있습니다. 전남에서는 정권 퇴진 운동본부가 결성됐고 국민들이 서명한 대통령 해임 명령서도 청와대로 보내졌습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종일 내린 비에 땅은 젖어 있지만 시민들은 또다시 광장에 모였습니다. 지난 3일 1000여 명이 참가했던 목포시민 비상시국대회가 일주일 만에 다시 열렸습니다. 학생과 직장인 등 자발적으로 모인 참가자들은 저마다 촛불과 팻말을 들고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 분노하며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했습니다.
솔직히 우리가 이걸 대통령을 뽑긴 했는데
내란 음모 조작, 정당 해산, 메르스 사태 무대응, 간첩 조작, 공공부문 민영화, 노동개혁, 쌀값 폭락과 무분별한 수입 개방, 공무원연금 개혁, 개성공단 폐쇄와
지금까지 했던 그분의 일하고 보면 대통령에게 맞지 않다고 일을 생각해가지고.
저희도 학생이지만 대한민국 국민이고 또 이런 일에 가만히 있기만 하면 안 될 것 같다 생각해서 참여하겠습니다.
아, 슬프다 민초들이여. 이 땅의 백성으로 사는 일이 어찌
참가자들은 자유 발언 등을 통해 국정농단의 주범인 대통령이 물러나지 않는다면 국민이 끌어내릴 것이라며 소리를 높였습니다. 오는 12일 민중총궐기 동참을 예고하며 이곳 평화광장에서 하당 일대까지 4km가량을 행진했습니다.
어찌저고 독재자의 무능한 딸이 또다시 권력을 틀어.
분들께 나눠드린 피켓이 있습니다.
저희 딸이 7살인데 저희 딸이 앞으로 커가는 세상에는 이런 일이 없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가족들이랑 손잡고 나왔습니다.
주변에 계신 우리 기자분들, 방송국에서 나온 기자분들이나 나는 꼭 이 장면을 앞에서 촬영하고 싶다 하신.
박근혜 정권 퇴진 전남 운동본부도 결성됐습니다. 전남 340여 개 단체로 구성된 이들은 대통령뿐 아니라 박 대통령이 임명한 각료들도 물러나야 한다며 정권 즉각 퇴진과 독립된 특검을 통한 철저한 진상규명을 촉구했습니다. 금속노조 광주 전남지부도 조합원 5,300여 명이 서명한 대통령직 해임 명령서를 청와대에 발송했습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다행히 오늘 추위가 물러가겠습니다. 다만 아침에 시야가 조금 답답한데요. 곳곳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가운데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는 현재 안개가 짙게 끼어 있습니다. 낮에는 때 아닌 가을 황사가 우려됩니다. 중국에서 발원한 황사가 서풍을 타고 넘어오면서 오늘 옅게 나타나겠는데요. 오염물질과 뒤섞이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 보이겠습니다. 오늘 외출하실 때는 마스크 하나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현재 광주의 기온은 7.7도로 어제보다 높게 출발하고 있고요. 낮 기온도 16도로 평년 기온 되찾겠습니다. 주말에는 기온 더 오르면서 맑을 것으로 예상되니까 나들이 계획 세우셔도 좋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대부분 지역 6도 이상으로 출발하고 있고요. 장성과 담양이 15도, 나주와 화순 16도로 예상됩니다. 전남 대부분 지역 어제보다 3도에서 4도가량 높겠습니다. 곡성과 구례, 보성 16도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광주에 전기차 공장을 세우기로 하고 광주시와 MOU를 체결한 중국의 조이롱 자동차의 한국 법인으로 알려진 조이롱 코리아가 사실상 조이롱과는 관계가 없는 회사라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무늬만 조이롱의 별개의 회사라는 겁니다. 김철원 기자입니다.
광주시는 지난 9월 CJ대한통운, 조이롱 측과 협약을 맺습니다. 광주에서 전기자동차를 만들면 CJ대한통운이 택배 화물차로 사들이겠다는 내용입니다. 3자 협약의 당사자는 중국 조이롱 자동차의 한국 법인으로 알려진 조이롱 코리아였습니다.
광주광역시와 광주시 산하기관들, 많은 산하기관과 정부 지원하에 이런 보급 차량을 만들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이롱 코리아가 무늬만 조이롱 아니냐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9월 광주시와 MOU를 체결하기 직전에 세워진 조이롱 코리아 법인에 중국 조이롱 자동차는 지금껏 한 푼도 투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조이롱 코리아의 정체가 의심된다는 지적이 의회에서도 제기됐습니다.
놀라운 게 조이롱 자동차 사장님이나 부사장님하고 굉장히 친밀도가 있는 걸로 아는데 그분이 중국어 자체를 아예 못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저희들도 파악을 했는데 중국 측과 상당한 신뢰관계가 있는 것으로 확인했는데 자동차 분야의 전문가라든가 어떤 경영 전문가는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코리아 법인 설립의 자본금이 1억이다. 일반 시민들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제2의 캠코로 이어지는 거 아니냐 초창기부터 많은 우려를 했었습니다.
이에 대해 광주시는 조이롱 코리아 이사로 중국 조이롱 자동차의 간부가 등재돼 있고 조만간 중국 조이롱 자동차 측이 조이롱 코리아에 대규모 투자를 진행할 계획으로 알고 있다며 사업 진행에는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조이롱 본사하고 지속적인 그 협의를 하고 있고 본사에서도 지금 거의 한 2주에 한 번씩 와가지고 업무를 챙기고 있습니다.
한편 조이롱 코리아 대표는 중국 조이롱 측과의 관계에 대한 질문에 지금은 민감한 시기라 답변할 수 없다며 조만간 입장을 밝히겠다고 말했습니다. MBC 뉴스 김철원입니다.
전일빌딩의 안전진단 결과가 조작됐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철거에서 리모델링으로 사업 방향이 바뀌는 과정에 맞춰 안전진단 결과가 달라졌다는 의혹입니다. 김인정 기자입니다.
지난 2013년 광주도시공사가 전일빌딩 세입자들에게 보낸 공문입니다. 임대차 기간이 끝났으니 나가달라는 내용과 함께 전문기관의 안전점검 결과 D등급이 나왔다. 긴급 보수 보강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당시 광주시는 전일빌딩 건물을 철거하고 지하에 문화전당 주차장을 조성할 계획이었고 이 안전등급이 한 이유가 돼 결국 세입자들은 건물을 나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2년 뒤 다시 한 안전진단에서는 한 단계 상향된 등급인 C등급 판정이 나옵니다. 그 사이 개보수 공사도 없었고 진단기간도 같았는데 결과만 바뀐 겁니다.
두 번째 안전진단이 이루어지던 시기 광주시는 활용 방안을 바꿔야 한다는 방침을 세운 상태였고 안전진단 결과를 토대로 현재 리모델링이 추진 중입니다.
D등급이라면 지금 추진하고 있는 전일빌딩 사업은 중단되어야 합니다. 안전 문제 때문에요. C등급이라 할지라도 그동안 그러면 그 입주자들을 쫓아내기 위한 거짓 행정이었기 때문에.
광주시는 검사 방식이 첫 번째는 육안으로 한 검사였고 2년 뒤에는 정밀 안전진단을 해 검사 방식이 달랐기 때문에 결과도 다르게 나왔다고 해명했습니다.
이 안전진단 보고서는 정확히 서류로 제출하기 때문에 뭐 누가 서류를 뭐 바꿔치기 한다든가 허위 서류를 만든다든가 그냥 바로 발각이 되는 것이죠.
김영남 의원은 빠른 시일 안에 신뢰할 수 있는 건물 안전진단을 다시 실시하고 책임자를 문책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MBC 뉴스 김민정입니다.
광주시의회 김용집 의원은 광주시립예술단원들이 복무 규정을 어기고 병가 기간에 학원 강사로 활동하는 등 도덕적 해이가 심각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김용집 의원은 최근 3년 동안 30일 이상 병가 신청서를 제출한 단원 30명의 진료기록 제출을 요구한 결과 8명만 기록을 제출했고 일부 단원은 병가 휴직 상태에서 학원 강사로 활동하거나 어린이 뮤지컬의 연출을 맡았다며 이같이 지적했습니다. 폭염 속에 유치원 통학버스에 아이를 방치해 중태에 빠뜨린 혐의로 기소된 인솔교사와 버스기사에게 금고형이 선고됐습니다. 광주지방법원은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로 구속 기소된 유치원 인솔교사 28살 정모 씨에게 금고 8개월, 버스기사 51살 임모 씨에게는 금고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당시 폭염 속에 방치돼 의식 불명에 빠진 A군은 여전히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으며 아이의 부모는 항소할 예정입니다. 광주지검 특수부는 광주시의 납품 계약을 알선해주겠다며 금품을 수수한 혐의로 김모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김 씨는 지난해 1월부터 올해 8월까지 이미 구속된 브로커들과 함께 광주시의 납품을 알선해주겠다며 여러 업체로부터 2억 1천만 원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김용구 전 정책자문관의 친척인 김 씨는 브로커 중에 한 명과 동업관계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이 100억 원대 사기를 벌인 지명수배범 목격 신고를 받고 출동했다. 범인에게 속아 눈앞에서 놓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광주 광산경찰서에 따르면 지난 9일 경찰의 피의자 57살 김모 씨가 광주 광산구의 한 시장에 나타났다는 사기 피해자의 신고가 접수됐지만 타인의 신분증을 내밀자 간단한 확인 뒤 보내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뒤늦게 인근 CCTV를 분석한 결과 100억 원대 사기 혐의로 지명수배 8건이 내려져 있는 피의자 김 씨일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행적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시력이 안 좋은 사람들은 물론 요즘 미용을 위해서도 콘택트 렌즈를 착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이 분야에서 세계를 누비는 강소기업이 있습니다. 정용욱 기자입니다.
10여 가지의 자동화 공정을 거쳐 콘택트렌즈가 생산됩니다. 광주와 서울, 중국 공장에서 한 달에 850만 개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이 중 80%가량은 눈동자를 예쁘게 하는 미용 렌즈입니다. 이 업체의 주력 상품은 국내 최초로 개발한 일명 마르지 않는 콘택트렌즈입니다. 인공 피부 재질로 렌즈를 만들어 수분 함유가 가능하고 산소가 잘 통하도록 해서 눈의 피로를 덜어주는 제품입니다. 기존 유리 소재의 경우 이물감이 심하고 눈이 뻑뻑해 각막이 손상되는 문제를 해결한 겁니다.
소재가 인공피부 소재이기 때문에 각막 건조증이 안 와요. 그러니까 항상 눈이 촉촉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저녁이 되더라도 눈이 뻑뻑하다든지 충혈이 안 되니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겠죠.
3년 전에 매출 100억 원을 돌파한 이 업체는 매출의 3분의 2가량을 해외에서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미국과 일본, 동남아 등 세계 30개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유럽이나 국제표준화기구 등 국제표준이나 인증을 획득한 게 글로벌 시장 개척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업체 대표가 10년 이상 다문화 가정이나 여성, 청소년 상담 활동을 하며 사회적 약자를 돕고 있고 어려운 이웃의 생활비나 학비를 지원하는 등 노블리스 오블리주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도움을 주면 그는 반드시 또 자기보다 어려운 사람에게 도움을 준다라는 것을 이제 어렸을 때부터 깨달은 거죠.
이 업체는 조만간 산소 투과성을 높여서 착용감을 한층 더 개선한 실리콘 재질의 신제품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13조 원 규모에 달하는 세계 콘택트렌즈 시장 공략에 또다시 나설 계획입니다. MBC 뉴스 정용욱입니다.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은 공식 개관 1주년을 맞아 한 달 동안 페스티벌을 엽니다. 예술극장에서는 아시아 각국의 무용단 공연과 아시아의 소리를 주제로 한 심포니 공연이 오는 18일부터 시작되고 어린이 문화원에서는 오는 25일부터 전국 어린이 콘텐츠 박람회가 열립니다. 또 올 한 해 문화전당에서 만든 융복합 콘텐츠를 한자리에 선보이고 24일부터 27일까지는 야외 무대에서 콘서트와 거리 퍼포먼스가 열립니다.
11월 11일 하면 막대 과자를 주고받는 날 혹은 가래떡 먹는 날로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지체장애인의 날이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 장애인 단체가 복지 확대를 요구하며 광주시청에서 농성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광주 장애인 차별철폐연대 김동효 집행위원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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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틀 전부터 광주시청 앞에서 천막 농성을 하고 계신 걸로 압니다.
네네.
어떤 이유에서입니까?
날씨도 추운데 저희들이 천막농성을 하게 된 이유는 중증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당당한 주체로 살아가고 싶어서입니다. 그래서 시청에 우리들의 요구를 전달했습니다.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중증장애인 자립생활 5개년 계획을 수립해달라. 두 번째는 탈시설 정착급을 확대해달라. 세 번째는 자립생활 지원을 위한 네트워크를 형성해달라는 이유로 지금 춥지만 천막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중증장애인들의 자립생활 지원을 하기 위해서 조례가 제정이 되어 있잖아요.
네네.
그런데 실질적인 도움이 안 되고 있는 건가요?
저희들이 당시에 주민들을 상대로 주민 발의로서 2006년 6월 26일 날 전국 최초로 중중장애인 자립생활 지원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거기에 따르면은 조례 4조에 보면은 시장은 장애인 자립생활을 위한 지원 계획을 수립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수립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광주시는 2012년 5월 21일 광주 시민의 날 상무공원에서 아시아 최초로 광주 인권헌장을 선언했습니다. 그 인권헌장 11조에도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시는 장애인이 지역사회에 자립할 수 있도록 생활 지원을 촉진하고 취업활동을 지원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광주시가 하고 있지 않는 거죠.
네, 그러면 현재 어느 정도의 장애인들이 이 자립생활을 위해서 지원을 받고 있는 겁니까?
매년 다릅니다. 광주가 지역 생활에, 아니,
네.
시설에 살고 있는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 나왔을 때 탈시설 정착금이라는 것을 주고 있었습니다. 근데 2012년에 500만 원, 2명을 주고 2016년 현재는 1년에 8명을 주고 있는데 턱없이 부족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탈시설 정착금은 시설을 벗어나 자립하려는 장애인들에게 살지급 보증금이나 생활도구를 마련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지원입니다. 가까운 전라북도는 1,000만 원씩 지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500만 원밖에 하고 있지 않아서 저희들은 매년 20명씩 5년 동안 100명에 대해서 광주시에서 어떤 식으로 자립생활 계획을 수립할 것이냐, 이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그 5년에 600명을 지역사회에 나올 수 있는 자립생활을 하겠다고 수립한 적이 있습니다. 광주는 인권도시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5년에 100명 정도는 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저희들이 천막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서요. 지금 발달장애인들을 위한 직업학교를 짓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네네.
이곳은 어떤 곳이고 또 언제부터 이용이 가능한 건가요?
그 실질적인 광주의 장애 학생이 한 2,800명 정도 있습니다. 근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면은 갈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첨단 지역에다가 광주 장애인 직업학교라고 설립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 18일 날 개소식을 합니다. 그리고 그 신입생을 모집을 해서 내년 3월에 개교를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장애인들은 비장애인들하고 달라서 그 학급당 인원수가 작습니다. 그 한 반에 그 고등학생은 7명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8명이 한 반이 돼서 한 두 반에서 세 반 정도 해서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선광이나 선명, 선우는 전공과가 있습니다. 2년입니다. 근데 저희들은 그 3년제로 해서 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충분히 재교육을 통해서 직업과 자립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공간을 만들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장애인들이 차별받지 않고 또 원만하게 자립생활을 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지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른 아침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 신지식인들이 농수축산물의 소비 확대를 위해 적극적인 지원에 나섰습니다. 한국신지식인협회 광주전남협회는 올해 정기총회를 갖고 농수축산물 소비 확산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지역 농산물로 김장을 담그자는 선포문을 발표했습니다. 참가자들은 각 가정에서 광주 전남에서 생산되는 농수축산물을 활용해 직접 김장을 담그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가 댐 주변 지역 초등학생들이 참가한 가운데 퀴즈를 통해 물의 소중함을 알리는 워터 골든벨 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주암댐과 장흥댐, 수어댐 등 댐 주변 지역의 15개 초등학교에서 100여 명의 학생이 참가했고 골든벨 우승자 등에게는 장학금이 주어졌습니다.
길을 걷다가 외국인을 만날 확률 얼마나 될까요? 지난해를 기준으로 광주에는 외국인 2만 6천 명 이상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2014년보다 2천여 명 정도가 늘어났습니다. 이러다 보니 광주에서 외국인을 만나는 일이 쉬워지고 있습니다. 광주에 거주하는 외국인 중 중국인이 1만 320명으로 이렇게 가장 많았는데요. 외국인 3명 가운데 1명인 셈입니다. 이어서 베트남과 필리핀 출신으로 대부분 아시아 국가입니다. 외국인 절반 정도는 하남과 평동 등 산업단지가 많은 광산구에 살고 있고요. 다음으로 다국적 유학생이 등록된 전남대학교가 소재한 북구에 이렇게 많이 살고 있습니다.
광주 인구 가운데 외국인이 차지하는 비율은 1.7%. 점점 다문화 사회로 다가서고 있는 건데요. 변화 속도에 맞춰서 외국인 주민의 정착과 교육 등에 대한 다양한 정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카드뉴스였습니다.
남구관광청이 한국관광공사 광주전남지사와 함께 양림동 일대에서 웃는 얼굴로 친절하게 손님을 맞이하자는 스마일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광주 서구가 65세 이상 노인들을 대상으로 노인 자살 문제를 예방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광주 광산구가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청소년 공감 방석 만들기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광주대학교와 광주비엔날레가 문화예술 융합산업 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양현종 선수와 나지완 선수가 FA 자격을 얻었습니다. 한국야구위원회가 양현종과 나지완 등 자유계약 선수 자격을 얻은 선수 15명의 명단을 공시한 가운데 양현종 선수는 해외 진출과 국내 잔류 두 가지 가능성을 모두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기아 타이거즈 구단은 김병현 선수를 보류 선수 명단에서 제외하기로 함에 따라 김병현 선수는 고향팀으로 돌아온 지 3년 만에 기아를 떠나게 됐습니다.
다행히 오늘 추위는 물러가겠습니다. 다만 조금 시야가 답답한데요. 곳곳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가운데 광주와 전남에서는 현재 짙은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낮에는 때 아닌 가을 황사가 우려됩니다. 중국에서 발원한 황사가 서풍을 타고 넘어오면서 오늘 옅게 나타나겠는데요. 오염물질과 뒤섞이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 보이겠습니다. 외출하실 때는 마스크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현재 광주는 7.7도로 어제보다 높게 출발하고 있고요. 낮 기온도 16도까지 오르면서 평년 기온 되찾겠습니다. 주말에는 기온 더 오르면서 맑을 것으로 예상되니까 나들이 계획 세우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시면 대부분 지역 어제보다 높게 출발하고 있고요. 장성과 담양 15도, 나주와 화순은 16도로 예상됩니다. 영암 17도 등 전남 대부분 지역 어제보다 3도에서 4도가량 높겠습니다. 곡성과 구례, 보성 16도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먼 바다에서는 2.5m까지 물결 일겠는데요. 오후가 되면서 점차 낮아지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수능 날에는 평년 기온을 웃돌면서 수능 한파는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